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메가박스의 숑피디입니다. 양만춘입니다. <laughs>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메가박스 사무실 안에 있는 시사실입니다. 시사실 와보셨어요? Nope. 처음 와봤어요? 내부 시사실에 또 오실 수 있으니까 제가 또 초대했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네. <laughs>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내부 시사실에서 볼 영화 메가박스 플러스엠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을 여는 첫 영화입니다. 바로 교섭을 보게 되었습니다. 예! 자, 원래는 저희가 언론 배급 시사회를 가서 영화를 보통 보거든요. 아니면 관객 시사회를 가기도 하는데 플러스엠에서 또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저희 만춘사원님과 또 편하게 볼 수 있는 시사실에서 먼저 볼 수 있게 배려를 해주셨습니다. 배꼽 인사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또 구독자 여러분 덕분이니까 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저희가 교섭 영화 먼저 보고 어떤 느낌인지, 또 이번에도 출연진 분들 또 빵빵하거든요. 어떤 연기로 또 저희를 감동시킬지 영화를 먼저 보고 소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춘사원님 같이 보실 건가요? 아, 예, 예. <laughs> 자, 우리 냥사원님과 함께 교섭 영화 보고 왔습니다. <laughs> 와, 우리 만춘님은 보시는 동안 자세를 한 번도 안 바꾸던데 <laughs> 영화 제목이 교섭이잖아요. 교섭 현장에, 그 아프가니스탄 현장에 직접 갔다 온 것처럼 너무 압박되면서 진짜, 야, 교섭의 현장으로 초대하기 위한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현장감이 너무 생생합니다. 진짜 실제로 요르단에 가서 촬영을 했다고 해요. 저도 사막을 갔다 와본 적이 있거든요. 저도 어떤 촬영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사막에 잠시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진짜 이거 그, 아, 이거 촬영하고 하시고 출연하실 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. 그 현장의 사막 분위기, 그 거친 현장의 분위기, 이게 너무나도 잘 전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영화관에서 봤으면 진짜 더 압도되는 느낌으로 영화를 감상할 수 있지 않았을까. 그 현장의 프로덕션이 정말 고생 너무 많이 하셨을 것 같고, 어, 지금 이, 여기가 더운 건가? 진짜 뜨겁게 <laughs> 뜨거운 사막의 그 분위기, 거친 현장의 분위기가 잘 느껴졌던 그런 영화였습니다. 그래서 그 포인트 영화관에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교섭 현장을 살리기 위한 두 번째 포인트, 바로 언어가 있지 않겠습니까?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사용하는 언어가 다 달라요. 영어도 황정민 배우님이 담당한 그 외교통상부 실장의 영어가 다르고 현빈의 영어가 다르고 다 달라요. 그래서 그 영어들을 표현하기 위한 배우분들의 노력, 그리고 강기영 배우님이 나오는데, 아, 이것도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그 강기영 배우님이 약간 제가 그 단어를 기억이 안 나네, 그 봤던 것 같은데, 아무튼 제가 제작기 영상을 봤을 때 그걸 마치 랩을 준비하는 느낌으로 외워서 언어를 준비했다고 하거든요.
진짜 영화 아우 죄송합니다.
그래서 그 언어들이 정말 잘 살아있습니다. 그리고 한국어 대사들도 어, 영화에서 굉장히 잘 들려요. 그래서 교섭 상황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언어로서의 대화잖아요. 그래서 그 포인트들이 아주 잘 살아있는 그런 영화였습니다. 아살라말라이쿰. 자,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, 제가 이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기대되던 포인트, 임순례 감독님도 되게 유명한 감독님이지만 기대했던 포인트, 바로 배우진이 너무 빵빵하잖아요. 자, 처음에 그 황정민 배우님, 황정민 배우님 최근작 뭐 있어요? 수리남, 수리남, 수리남. 수리남의 홍어는 하나님의 것이니. 양만춘, 사탄 들렸어? <laughs> 수리남의 전 목사님이 이제 외교통상 모셔가지고 또 나라에 하고 계시고, 그리고 올해죠. 아, 작년이 됐네요 벌써. 공조투에 나왔던 임철령, 야 너네 방탄소년단 있구나 야. 북조선에도 그 현빈 배우님이 이번에 국정원 요원으로 출연해서 또 교섭을 현장에도 참여를 하고요. 그리고 <laughs> 강기영 배우님, 우영우 변호사, 와우, 그 정명석 변호사님께서 이번에는 카심으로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 열혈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좀 사리사욕을 채우는 <laughs> 약간 씬 스틸러처럼 곳곳에 등장해서 어쩔 때는 약간 긴장감을 풀어주는 유머러스한 모습이 나오기도 하고, 어떨 때는 그 긴박한 그 교섭 현장에서의 빠른 대화 그 연결하는 통역사의 역할로서도 정말 열연을 펼치거든요. 이 배우분들의 활약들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. 야, 교섭 진짜 어우 이거 여름에 나왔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스크린과 사운드로만 그 사막의 뜨거운, 그리고 교섭의 그 뜨거운 현장이 잘 녹아나는 그런 영화였으니까요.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일에 개봉하는 교섭 메가박스에서 많이 즐겨주시고요. 그죠? <laughs> 저는 지금까지 메가박스의 쇼피디 냥사원이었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에 또 저희는 재밌는 영화 이야기, 메가박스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